스승님 질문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요.
예.
저는 보육교사로 근무한 지 7년째가 되어 가요. 올해 어린이집을 옮겼어요. 그렇게 된 이유는 원장님과 소통이 잘 안 되고 변덕스러움에 일이 번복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근무하셨던 선생님들이 6분이셨는데 그분 중에서 5분이 각기 다른 곳으로 이직하게 되었어요. 그런데 이직하신 선생님들과 저 또한 올해 힘든 일들이 많아서 각자의 공부를 위한 시간이었던 것인지 아니면 전에 어린이집에 남아서 더 공부해야 했던 것인지 알고 싶습니다. <laughs> 제 근기에 맞게 이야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 우리가 직장에 대해서 아까 공부한 거나 같죠. 그런 거나 같고, 어린이집에 우리가 근무하는 환경을 택했다면 우리가 아이들을 보고 우리가 공부를 할 길을 지금 열은 겁니다. 우리가 어린이집에 일을 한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이 공부를 하러 왔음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여기에서 어린이집에 이렇게 와가지고 나는 요 직장이라고 생각을 해서 돈 벌어가지고 산다라고 생각하지 말고, 나는 여기에 인연으로 와서 여기에 내 공부를 시키려고 지금 온 거니까 내 공부에 충실해야 된다, 이 말이죠. 그러면 현장에서 지금 현장 실습을 가리키는데 우리 아이들이 내한테 이런 환경을 주는 겁니다. 근데 이 시간을 헛되게 보내고 아이들을 뭐로 한다든지 건수만 한다든지 요런 걸 하고 나는 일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것이 한 3, 4년은 괜찮습니다. 한 3, 4년 지나고도 계속 그렇게 하면 이제부터 자꾸 내한테 어려운 일이 와요. 집에도 어려운 일이 오고 내한테도 어려운 일이 오고 자꾸 안 좋은 일이 생긴다. 왜? 공부는 안 하고 딴짓을 하고 있기 때문에. 너를 공부시키려고 그런 환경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거는 얼마나 큰 이 사회 희생을 만들어가면서 너를 키우고 있는 줄은 아느냐. 이렇게 되는 거죠. 우리는 그 사람들한테 뭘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환경은 나를 위해서 있다라는 겁니다. 나를 위해서 있는데 이분들은 또 이 아이들은 또 나를 위해서 지금 여기에 모여가 있는 것이다 이 말이죠. 그래서 내가 여기에다가 봉사를 하는 것이 몇 프로를 하면서 네 공부를 하게 돼가 있는 거예요.
이 봉사를 몇 프로를 하느냐? 30%를 봉사를 하고 70%를 여기서 내 공부로 얻어가야 됩니다. 이것이 값의 질량을 지금 갚는 것이다 이 말이죠. 그러면 우리가 이 직장을 다닐 때도 이 사회 직장도 똑같습니다. 어린이집만 아니고 어떤 환경이라도 우리가 지금 환경을 맞이하는 것은 여기에다가 30%를 우리가 봉사를 하면서 여기에 이 환경을 얻는 겁니다. 이걸 지금 우리가 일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. 그거는 일이 아니고 네가 그 환경을 얻는 대가를 의무를 행하는 겁니다. 이걸 우리가 잘못 알고 가다가 보면 여기서 지금 뭘 한 것처럼 자꾸 한다는 얘기예요. 나는 뭘 한 것처럼. 니한테 70%를 니한테 환경을 그 에너지를 주기 위해서 일어나는 건데 30%를 의무를 행한 걸 가지고 뭔가를 공치사를 한다든지 나도 열심히 했다든지 이런 식으로만 가니까 이것이 뭔가 주객이 바뀐 겁니다. 요래 되면 이제 안 좋은 것들이 오기 시작을 하죠. 직장에 가서도 우리가 못 견디는 이유가 여기 일하러 왔다라고 하기 때문에 못 견디는 겁니다. 지금. 너는 일하러 간 게 아니고 니한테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받으러 간 거다. 그래서 내 공부하는 데 충실하면서 네가 그렇게 하면서 거기에서 니한테 주어진 임무는 30%를 지금 봉사하고 네 공부거리를 받아갖고 네가 공부하는 거다. 이 자연의 법칙입니다. 3대 7의 법칙. 이걸 모르고 우리가 대하니까 자꾸 어려움을 겪는 겁니다. 사회는 우리를 키우는 데입니다. 내가 일하는 데가 아니고 우리를 키우는 곳이다 이 말이죠. 직장도 그렇고 이 사회는 나를 키우는 도장입니다. 그래서 생활도를 닦으라 하는 겁니다. 생활 속에 네 공부가 있고 이걸 바르게 알고 접근을 한다면 너는 어디 가서 빌 일도 없고 어려워지지도 않느니라. 이런 걸 우리가 몰랐던 거죠. 그래서 어려워지고 나니까 어려움만 풀라고 쫓아가니까 또 무릎을 꿇어야 돼요. 누구한테 농락을 당하고 내 인생을 또 낭비를 해야 돼요. 인생의 시간을 낭비한 만큼 나는 가면 갈수록 어려워진다는 사실도 알아야 된다. 바르게 알고 사회를 사는 거하고 모르고 사회를 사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로 내 삶이 달라진다.
우리는 항상 내 앞에 주는 환경을 감사히 여기고 이거를 최대한 내가 흡수하며 공부를 한다라는 자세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할 때 우리 질량이 좋아져서 분별력도 좋아지고 우리가 살아나가는 환경도 좋아지는 것이지, 잘못대하면 어려움을 겪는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래 질문하신 분은 아이들을 통하고 아이들 부모님을 통하고 그 주위의 환경이 일어나는 데서 나를 키우려고 들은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모르고 접근하고 이런 활동을 많이 했다면 요런 생각을 조금 갖추면서 노력을 한다면 이제부터 내한테 어려움이 오는 게 없어지기 시작을 한다. 내가 몸이 안 좋았다면 몸이 좋아질 것이요. 주위의 사람이 안 좋게끔 다가왔다면 이것이 정리될 것이라. 환경이 어렵다면 환경을 좋게 해줄 것이라. 왜? 바르게 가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. 바른 거를 알면 바르게 갈 수 있고 모르면 바르게 못 갑니다. 아무리 네가 갈라 그래도 모르는 데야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생활 속에 우리를 갖추어서 우리가 큰 별이 되기 위해서 지금 성장하고 있음을 알고 우리가 분명히 빛나는 별이 돼서 인류를 이롭게 할 겁니다. 그렇게 지금부터라도 노력을 하자. 예.